안녕하세요. 글 쓰고 그림 그리는 라비니야입니다. 저는 집중력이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 편인데요. 아무래도 글을 쓰는 일을 하다 보니까 책상에 오래 앉아서 진득하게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매번 집중력이 좋은 건 아니에요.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도 되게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요. 일하다가 중간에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졸릴 때 잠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같은 거 한번 봐야지 하고 영상을 틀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보면 5분 정도만 봐야지 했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제가 다른 영상들도 이것저것 클릭해서 보면서 시간이 어느새 1시간, 2시간이 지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계속 보다 보니까 시간은 엄청 흘러가 있고, 근데 막상 머릿속에 남아있을 만큼 유용한 정보 같은 건 없는 거. 그래서 딱히 내가 지금까지 왜 이걸 하고 있었지? 라는 의아함과 현타가 동시에 오는 거 분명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특히 유튜브를 사용을 하다 보면은 요즘은 쇼츠라던가 인스타그램의 릴스처럼 이렇게 짧은 영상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걸 손가락으로 슥슥 밀다 보면은 끊임없이 영상들이 나와요. 근데 계속 그걸 보다 보면 정말 언제 시간이 흐른지도 모르게 그냥 흘러가 버리고 제가 거기에 푹 빠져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게 딱히 빠져 있는 게 정말 너무 재밌어서 몰입감이 뛰어나서 그렇다기보다는 이건 뭐지? 뭐지? 하면서 끊임없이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인기 있는 영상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독이 돼서 멍하니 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경험들 누구나 한 번쯤, 한 번이 아니라 정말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 어딜 가든 휴대폰을 내려놓지 못하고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다가도 중간에 꼭 한 번씩 이렇게 SNS나 유튜브 이런 걸 보거나 연락이 온 데도 없는데 괜히 카카오톡도 한번 들여다보고 이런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이러다 보면은 문제가 뭐냐면 집중력이 흐트러진다는 건데요. 왜 이렇게 내가 이 일에 집중하지 못하지? 한 가지 일을 진득하게 하지 못하지? 이런 생각들 정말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집중력이 떨어지는 이유와 어떻게 하면은 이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해결 방법을 알 수 있도록 도움이 될 만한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책은 요한 하리 작가의 도둑맞은 집중력이라는 책이에요.
모두들 시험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거나 업무를 할 때 집중력을 높이려는 여러 시도를 해보셨을 거예요. 휴대폰에 타이머를 설정을 해두고 예를 들면 30분이나 1시간 정도 딱 이 일만 해야지 라고 결심을 하기도 하고요. 잠시 휴대폰을 꺼두는 그런 노력을 하기도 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노력을 시도했을 때 결과는 어땠나요? 이렇게 자의적으로 스스로의 어떤 의지를 갖고 하는 행동들은 사실 큰 성과를 이루기가 참 어려워요. 한번 이렇게 습관이 들어버리면 이미 흐트러진 집중력이 다시 개선되거나 효과적으로 좋아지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책의 저자는 역시 제 생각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개인적인 습관을 바꾸는 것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집중력의 문제가 왜 일어나는지 원인을 알고 그거를 좀 고쳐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긴 호흡의 영화나 드라마보다는 짧게 축약해서 보여주는 요약 영상이나 숏폼으로 30초 안에 빠르게 정보를 제공하는 것들을 보는 걸 좀 더 선호하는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것은 개인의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조직적인 문제로 봐야 된다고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회 구조 자체가 산만함을 유발한다고 책에서는 비판을 하고 있어요. 조금 더 여기서 생각을 해보면 쉬울 것 같은데요. 지금 가장 돈을 많이 버는 기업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인스타그램 또는 휴대폰을 만드는 애플이나 삼성 같은 회사들이 떠오르시죠? 이런 기업들이 갖고 있는 목표는 사람들이 자신이 만든 콘텐츠를 오래 볼 수 있도록 붙잡아 두는 데 있어요. 그렇게 많은 이들에게 노출되고 그들이 많이 봐줬을 때 기업에서는 돈을 많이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우리의 시선을 오래 끌 수 있을 만한 자극적인 것들을 보여주는 콘텐츠 영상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런 콘텐츠에 계속해서 노출이 되다 보면 생기는 문제는 뭘까요? 바로 자극적, 부정적인 콘텐츠를 계속 보다 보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생각하는 습관도 약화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사회 구조적인 문제는 지금 당장 해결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개별적으로 집중력 회복에 도움이 될 만한 행동을 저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그에 대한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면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목록은 총 4가지라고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요, 긴 호흡의 영상이나 소설을 일부러 읽는 거예요.
보통 요즘은 어떤 정보를 알기 위해서 백과사전을 보거나 책을 찾아보는 경우는 거의 드물죠. 그러면은 내가 뭔가 궁금한 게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하나요? 바로 유튜브나 네이버 검색창에 무언가를 한번 쳐보는 거죠. 땡땡 하는 방법, 땡땡 어떻게 하는 건가요? 라는 식으로 검색을 하면 내가 원하는 정보를 빠른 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찾아보는 게 가능해요. 특히나 유튜브에서는 요즘 숏폼이 많아지면서 30초라는 짧은 시간 내에 내가 원하는 것들을 알맹이만 쏙쏙 알 수 있도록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유튜브의 숏폼뿐 아니라 인스타그램의 릴스나 틱톡 이런 곳에서도 짧은 영상으로 원하는 걸 아주 쉽게 쉽게 알 수 있고 굉장히 재미있게 되어 있는 것들이 많죠. 근데 이런 짧은 것들에 계속 익숙해지다 보면은요, 긴 호흡의 소설이나 드라마, 영화 등을 보는 게 매우 어려워지게 돼요. 내가 무언가를 깊이 있게 생각을 하거나 고민하는 일이 거의 없어지고요. 조금만 복잡하거나 인물 구도가 뭔가 좀 더 생각해야 되는 것, 좀 여러 사람들이 나오는 그런 책이나 영화 같은 거는 아, 애초에 보고 싶지 않다, 좀 피곤한데? 이런 생각이 들기도 굉장히 쉬워요. 이건 결국 짧거나 간단한 것, 쉽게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것들에만 익숙해졌기에 생겨나는 습관인데요. 내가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수고로운 과정을 거치는 게 당연히 필요한데, 그런 절차 자체를 행동하고 그거를 내가 직접 해나가는 그 노력이 귀찮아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는 보지 않던 긴 영화를 만약 보거나 소설책 같은 걸 읽게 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 서사를 내가 이해하고 생각하면서 계속 나아가는 그 과정이 너무 힘든 거죠. 그러다 보면은 이 집중력을 일부러 기르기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긴 서사나 호흡이 긴 영화를 보거나 평소에 읽지 않던 생각할 만한 실마리를 주는 그런 책들을 보는 게 도움이 된다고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도 아, 다 됐고 그래서 결론 뭔데? 라고 하면서 빠르게 돌려보시는 경우들 굉장히 많죠. 또는 숏폼으로 결론만 보면 되는데 이거를 20분, 30분씩 늘려서 길게 설명하는 영상은 굳이 보고 싶지 않아, 이런 생각이 드는 것도 굉장히 많고요. 저 또한 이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하고 편리한 것, 간단한 것들만 자꾸 찾아보게 됐었는데 이제는 이런 집중력이 계속해서 망가지는 게 스스로 느껴지다 보니까 일부러라도 조금 긴 호흡의 콘텐츠를 보거나 내가 직접 책을 보면서 이해하기 위한 노력을 들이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씩 내가 몰입하는 그런 시간들이 전보다는 많이 늘어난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집중력 문제에 고민이 있다면 한번 의도적으로 이런 시간들을 스스로 한번 가져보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로 필요한 건요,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하는 거예요. 어떤 정보를 보더라도 주의 집중력은 필요한데요. 다양한 정보를 동시에 받아들이거나 여러 일을 한꺼번에 하다 보면 정보를 집중력 있게 딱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뇌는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처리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과정에서 여러 작업을 동시에 이어가게 되면 집중력이나 어떤 능력을 100% 발휘하지 못하고 여러 군데로 분산되게 되는 거예요. 정보를 받아들일 때는 이전보다 생각의 속도를 늦추는 게 중요해요. 그 방법으로 저자가 제시하는 건요, 바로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만약 내가 오늘 책을 1시간 읽기로 했다면 그 시간만큼은 휴대폰을 의도적으로 보지 않거나 산책이나 운동을 하기로 했다면 그때 영상이나 노래를 틀어둔 채로 하지 않는 거죠. 실제로 책의 저자는 영상이나 음악 없이 산책을 할 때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경우가 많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저도 이건 굉장히 공감이 되는데요. 종종 밤 산책을 할 때 휴대폰 없이 걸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걸으면서 여러 생각이 들어요. 내가 요즘 관심 있는 화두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고민을 해보기도 하고요. 어떤 계획을 머릿속으로 한번 구상을 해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면은 책의 주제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도 있고요. 글을 쓰다 막혀서 좀 막막했던 부분들을 다시 되짚어 생각을 해보면서 새로운 생각이 떠오를 때도 있어요. 이렇게 의도적으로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하는 습관을 조금씩 들여보다 보면 분명 작지만 분명한 변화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로 중요한 건요, 충분한 수면이에요. 이거는 좀 되게 원론적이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잠을 제대로 못 잤던 날, 되게 설치고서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집중력도 흐트러지고 정신도 혼미하고 어떤 걸 보거나 어떤 이야기를 누구와 하더라도 흥미가 느껴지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그 순간에 드는 생각은 마냥 이거밖에 없어요. 아, 그냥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다, 자고 싶다, 눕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가득 채워진 상황에서 내가 업무를 하거나 공부를 하면 제대로 할 수가 없겠죠. 그만큼 수면이라는 것은 내 어떤 생활에 또 집중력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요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고 모두 다 마친 다음에 자유로운 시간이 바로 저녁이잖아요. 그때 그냥 얌전히 아, 이제 밤 어두워졌으니까 빨리 내일을 준비하기 위해 자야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까요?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밤이 되면은 조금 더 제 자유로운 시간을 갖고 싶어서 여러 가지 것들을 할 때가 있어요. 책을 읽을 때도 있고요. 또는 SNS를 하거나 유튜브에서 좀 궁금했던 영상들을 찾아볼 때도 있죠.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정말 순식간에 흘러버려요. 그래서 새벽 3, 4시가 돼서 원래 자야 되는 시간보다 굉장히 늦게 잠자리에 들 때가 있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수면의 질이 계속해서 떨어지더라고요. 수면의 질이 떨어지다 보면은요, 집중력은 저하되고 그 집중력이 저하된 그 상태로는 도무지 일을 하는 게 어려우니까 정신을 차리기 위해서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커피를 많이 마시면서 카페인의 의존도가 높아지면 또 문제가 생기죠. 이게 하루 한 잔으로 괜찮았던 게 내성이 좀 생기고 익숙해지다 보면 두 잔, 세 잔 계속해서 더 늘려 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요, 커피가 없으면 아예 일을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해요. 그럼 수면의 질을 높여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전자기기를 최대한 보지 않는 게 좋다고 저자는 추천을 하고 있어요. 잠들기 전에는 빛에 노출되는 시간을 최대한 줄여주는 거죠. 근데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실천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침대에서 뒤척이다가 잠깐 알람 맞출까 하면서 휴대폰을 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또 SNS나 카카오톡에 한번 들어가서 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시간이 30분을 훌쩍 지나가 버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일부러 알람을 맞추고 나서 잠이 들기 전에 침대 머리맡에서 휴대폰을 다시 집어보는 일이 없도록 휴대폰을 책상 위에 좀 멀찍이 올려두고 잠드는 편이에요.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은요. 알람이 아침에 울리면 그 알람의 종료 버튼을 누르기 위해서 침대에서 몸을 일으켜야 되기 때문에 그 뒤척이면서 늦장을 부리는 일이 훨씬 줄어들게 돼요. 머리맡에 있는 휴대폰을 침대에서 계속 보다가 새벽에 잠드는 일도 어느 정도는 차단할 수 있어요. 네 번째로 중요한 건요. 건강에 좋은 식습관을 갖는 거예요. 가공식품으로 끼니를 때우게 되면 살이 굉장히 쉽게 찌고 먹는 음식의 질이 나쁘면 건강이 안 좋아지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집중력까지 떨어지는 일이 발생하는 게 문제예요. 정제 탄수화물이나 설탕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또 빨리 떨어지게 만들어요. 전 실제로 다이어트를 하면서 음식을 먹고 혈당을 지속적으로 체크하는 활동을 한 달 정도 했었거든요.
채소나 곡물, 생선 등을 먹었을 때는 굉장히 안정적이었던 혈당이 신기하게도 초콜릿이나 빵 같은 것들을 먹었을 때는 급격히 올라갔다가 20분이 지나면 빠르게 떨어지는 게 바로 수치로 보여지더라고요. 혈당이 떨어지면 우리는 무언가를 계속 먹고 싶은 가짜 식욕을 느끼기도 하고요. 당 땡긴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굳이 먹지 않아도 되는 것들을 부가적으로 많이 섭취하는 일이 늘어나요. 그리고 카페인을 찾는 일도 자주 발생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혈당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일이 계속해서 반복되게 되고 집중력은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살도 찌고 건강도 해치고 집중력까지 떨어지게 하는 그런 가공식품은 최대한 섭취를 멀리하고 식습관을 개선을 하는 게 일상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는 삶의 질을 확 높일 수가 있는 거예요. 목표한 것과 실행해야 할 건 많은데 막상 다짐만 하고 유튜브나 SNS만 보다가 오늘 하루도 날렸다 이런 현타가 오는 경험 누구나 있으실 텐데요. 이 책의 제목처럼 도둑맞은 집중력을 회복하는 이 실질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삶에 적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결국 내가 어떤 것에 집중하느냐가 내 일상을 바꾸고 내 삶을 결정하고 그 뒤에 그 열중한 힘으로 만들어낸 결과는 분명 나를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만들 수 있게 할 테니까요. 자신이 의미 있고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일에 열중할 수 있는 그런 집중력과 시간, 그런 힘을 조금씩 더 늘려나가 보세요. 우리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귀중한 에너지를 가치 있고 소중한 일에 더욱 많이 사용하는 게 결국에는 중요하니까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